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해서 내가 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안디옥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각 가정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십구 문제가 조속히 해결되어서 다 함께 우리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일상에 또 복귀를 해서 복음의 사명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그날이 조속히 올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 우리 모두를 위해 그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아마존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한원강 선교사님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 오지까지 코로나 십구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선교지 대부분이 한국이나 미국보다는 위생이나 보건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이런 종류의 전염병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현지민들 안전할 수 있도록 정보와 의료 혜택에서 소외되어 있는 그분들, 우리 하나님 이번 영향을 최소화하게 최소화시켜 주십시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제 용어 중에 매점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전에 보면 가격이 오를 것을 예상을 하고서 폭리를 얻고자 물건을 몰아서 사들이는 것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일상적으로도 사용을 많이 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매점이라는 한자 단어보다는 사재기라고 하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국에는 마스크 사재기가 일어났습니다. 폭리를 취하려고 수백만 장을 사들였다가 판로가 막히게 되어지자 이도저도 못하고 그냥 창고에 쌓아두고만 있다가 발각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사재기 품목은 다른데 미국에서도 뭐 이런 행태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독하고 세정하는 용품들 뿐만 아니라 화장실 휴지, 생수가 품절 사태를 빚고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아침에 집 근처에 있는 대형 마트에 식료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갔었습니다. 아무래도 아침 일찍 오픈한 시간에 맞추어 가면 그래도 사람이 좀 적을 것 같아서 그 시간에 찾아갔던 것인데, 그런데 뉴스 보도에서 보듯이 정말로 뉴, 휴지나 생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스크, 뭐 세정제 이런 것들은 정말로 꼭 필요하다고 치더라도 휴지가 왜 이렇게 동이 나는지 그 이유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두려움이나 공포심리, 불확실성과 같은 것들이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해는 됩니다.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염려하는 마음이 없을 수는 없겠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도 생기고 만에 하나 그러면 정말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을 떨쳐버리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에 그만 우리가 압도되고 마음을 잃어버려서 정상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정상적으로 행동하지 않도록, 정상적으로 행동하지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립니다. 그리고 그 평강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걱정하는 마음, 염려하는 마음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들이 꿈틀대기 시작했음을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의 귀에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아서 세례를 베푸는 것이 세례 요한보다 많다라는 말이 들어갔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다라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것이 예수님께서 의도하셨던 일은 아니고 제자들이 임의로 행한 일임을 따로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자가 되었다는 생각에 의욕이 앞서서 스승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독단적으로 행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약 바리새인들이 이 소식을 들은 것과 그리고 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신 것 사이에 별다른 관련이 없다면 일 절과 이 절은 굳이 기록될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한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하여서 군중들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찾는 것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이 급기야 색안경을 끼고서 바라보기 시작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셨다라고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앞선 삼 장에서는 니고데모라고 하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언제 찾아왔죠? 네, 밤중에 찾아왔습니다.
스스로도 뭔가 걸리, 꺼리끼는 것이 있었고, 뿐만 아니라 다른 바리새인들의 시선이, 경계 어린 그 시선이 부담스러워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고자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공생애 초기에 불과하고 앞으로 제자들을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하실 일들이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굳이 벌써부터 충돌하거나 벌써부터 갈등을 고조시킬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을 가셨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은 크게 두 가지 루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처럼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는 길은 훨씬 빨리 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돌아가더라도 요단강을 통하여서 베레아 지역을 지나가는 길을 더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을 마주치고 싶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는 오래 묵은 갈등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되었죠. 이 북왕국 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오십 년 정도가 지난 후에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자신들이 멸망시킨 이스라엘 땅에 다른 지역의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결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스라엘과 유다의 민족적인 동질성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벨론 포로 칠십 년까지 치면 이백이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남유다도 포로로, 포로로 붙들려 갔다가 돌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유다 민족은 민족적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유대 민족 그대로 바벨론으로 갔다가 그 민족 그대로 바벨론에서 유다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물론 그런 기적이 이스라엘에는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 년간 이스라엘은 나라 없이 살다가 이제 불과 몇십 년 전에 이스라엘이, 몇십 년까지는 한 백 년이 되었네요. 이제 이스라엘이 세워졌는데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지내다가 새로운 나라가 세워진 것에 비하면 뭐 과거의 이 일은 좀 덜 기적과 같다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칠십 년 동안 유다 혈통을 그대로 지켰다라는 점에서는 더 큰 기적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나라는 세워졌어도 실제로 민족 구성을 보면 훨씬 다양해졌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유다 지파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켜주셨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사람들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때 사마리아 사람들도 함께하고자 했습니다. 비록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의 피가 얼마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모세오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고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나름의 종교생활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한다 하니까 같이 좀 돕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 사람들은 거절을 했습니다. 많이 서운하고 또 그 서운한 마음에 앙심을 품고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시간이 더 흐른 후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들 지경에 있는 그리심산에다가 사마리아 성전을 새롭게 따로 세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고 하셨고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라고 하셨는데, 아마 이 축복을 선포하는 그리심산에 그래서 사마리아 성전을 그들이 건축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오시기 한 백삼십 년 정도 전부터 잠시 유대인의 왕조가 사마리아 땅을 지배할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때 유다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유대교로 개종할 것을 강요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거부를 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의 그 사마리아 성전을 파괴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마리아인들에게는 굉장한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은 한 백사십 년 정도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잊지 않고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어릴 때의 일이었다고 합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유월절에 무덤에서 파낸 시신의 뼈를 예루살렘 성전들을 여기저기에 흩어 놓았다고 합니다. 율법에 따라서 성전은 부정하게 되었고 중요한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일로 유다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또 분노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주고받은 묵은 감정들이 있었고 이런 악감정이 예수님의 공생애 때까지 이어져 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잘 아셨겠지만 굳이 이 길을 택하여 갈릴리로 돌아가고자 하셨습니다. 시간이 급하셨던 것은 아닌 것 같고 아마도 다른 의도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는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그들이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다라는 사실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장차 복음이 유대로부터 이 유다내만 국한되지 않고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전파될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길을 가시다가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서 야곱의 우물이라고 알려진 우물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셨습니다. 정말, 정말 그대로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면 무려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진 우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가 유대인의 시간으로 여섯 시였습니다. 유대인의 시간에 여섯 시를 더하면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대가 됩니다. 낮 열두 시입니다. 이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우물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낮 열두 시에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온다는 것은 그 당시로서는 아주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팔레스틴이 너무 무덥다 보니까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한낮에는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주로 아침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선선한 아침 시간에 일들을 다 해놓고 더운 대낮에는 휴식을 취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오후에 날이 좀 서늘해질 때까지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그 피곤함과 무더위를 굳이 무릅쓰고 남들은 좀처럼 나오려고 하지 않는 그 시간대에 우물을 찾아와서 물을 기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어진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어렵지 않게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싫은 소리 듣고 손가락질 당하기가 싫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결혼을 무려 다섯 번이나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는 사람은 또 그나마 남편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해서 더 자유분방하고 방탕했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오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왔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도 재건하는 데 동참을 하려고 했었던 것이고, 그 계획이 무산이 되자 그리심산에 그들만의 성전까지 건축을 했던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었고 모세오경에 기초한 나름의 윤리적인 기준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 못지않게 경건하고 또 엄격했다고 합니다. 그런 종교적인 사회에서 결혼을 다섯 번이나 하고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동거를 하고 있는 이 여인은 다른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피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에게 그것도 유대인 한 젊은 랍비가 물을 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이 부탁을 하셨으니까 결코 무례하게 부탁하지는 않으셨을 것이고 정중하게 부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이 여인의 대답은 상당히 퉁명스러웠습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예수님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다른 사마리아 사람이 이 여인을 만나서 같은 부탁을 했다면 과연 달랐을까요? 제 생각에는 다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녀의 처한 상황과 그로 인한 상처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친밀한 관계라고 할 수 있는 부부관계가 무려 다섯 번이나 깨어져 버렸습니다. 어떤 이유로 이 결혼들이 깨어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현실은 이혼한 여자가 혼자서는 살아가기에 너무 버겁고 냉혹했습니다. 보호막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결혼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동거하는 남자가 있을 그런 상황으로만 살아가고 있을 만큼 그녀는 큰 고통을 겪어왔던 것입니다. 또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비난과 정죄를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공격적으로 먼저 행동을 하면서 자신을 방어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남들처럼 반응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당황해서 자리를 떠버리거나 아니면 화를 내면서 같은 수준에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고 온화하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사복음서에서 가장 긴 대화를 바로 이 여인과 함께 해 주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끄럽고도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과거까지 다 알고 계시면서도 정죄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차분하고 온화하게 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 앞에 있는 이 선생님이 결코 평범한 유대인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참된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참된 선지자가 나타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물어보실까요?
아니면 무엇을 부탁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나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지를 좀 알려주십시오 부탁을 할 것도 같습니다. 만약 다른 때 같으면 아마도 그 시점에서 가장 관심이 있거나 가장 고민이 되었던 문제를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만약 제가 이 여인의 입장이었다면 예수님, 제가 어디 가서 살면 사람 대접을 좀 받으면서 제대로 살 수 있을까요? 물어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혹 지금 같이 사는 이 남자는 결혼을 생각해도 괜찮은 사람일까요? 묻고 싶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이 여인의 질문은 달랐습니다. 참 선지자라고 인정을 했던 그분에게 이 여인은 예배에 관하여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이 먼저 예수님께 예배에 대해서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우선은 수가성의 여인이 평소 예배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처럼 그리심산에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아니면 유대인들처럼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 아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면 이런 순간에 이런 질문을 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여인이 예배의 문제를 가장 우선되고 중요한 문제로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 정도로 시장, 신앙적인 부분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다섯 번이나 결혼을 하지는 않았을 것도 같고, 또 아무리 힘들어도 결혼하지 않고 동거하는 일을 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 문제들이 있었지만 되는 하나님과 그리고 자기 자신의 그 관계에 대한 나름의 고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다른 사람들에게는 손가락질을 받아왔고 다른 사람들은 피하고 싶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는 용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과는 샬롬의 관계를 회복할 수는 없을까? 이런 신앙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믿음의 끈을 놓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렵더라도 신앙의 끈을 끊어버리지는 마십시오. 나만 힘들고 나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나름의 문제들로 괴롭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말하지 않으니까 모르고 교제하지 모르니, 않으니까 모를 뿐이지, 모든 사람은 이 수가성 여인 못지않게 나름의 문제와 나름의 고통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모난 성격으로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가정에 힘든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관계의 문제가 버겁기도 합니다. 은밀한 죄로 고민을 하기도 하고 교회의 문제로 씨름을 하기도 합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한 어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에 압도되어서 신앙의 끈, 믿음의 끈을 놓아버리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런 문제들 때문에 결코 우리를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고개를 돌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아는 척을 먼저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둘러싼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고 또 그것들 때문에 정신이 없고 또 괴롭고 고통스럽더라도 믿음의 끈을 놓지 말고 말씀의 자리로 그때 그래도 나아오십시오. 비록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 같은 주제에, 너같이 문제 많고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주제에 무슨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무슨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 이런 소리를 듣더라도 그래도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래도 예배를 생각하십시오. 그래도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소망하십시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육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생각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도 주님은 내가 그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메시아이시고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그 귀중한 보혈을 십자가에서 흘려주셨습니다.
내가 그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통계해 보니까 이천십구 년 가을부터 올 봄까지 독감 시즌에만 미국에서 독감에 감염된 숫자가 무려 천오백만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독감으로 사망한 사람의 숫자도 무려 팔천이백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한, 도로에서 사망한 사람이 무려 삼만 육천오백육십 명이었다고 합니다. 어제까지, 어제 토요일을 기준으로 해서 코로나 나인틴은 미국에서 총 만 팔천오백육십삼 명이 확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이백이십칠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아마 더 확산이 되고 있고 이 수치는 더 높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수치상으로 보면 좀 과장된 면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확산 속도는 너무 빠르고 무엇보다 우리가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그런 미지의 병이라는 불확실성 때문에 더 걱정이 되고 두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병도 그렇고 그리고 다른 개인적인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여러 다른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에 압도되어 신앙의 끈을, 믿음의 끈을 완전히 놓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염려가 되고 두렵고 고통스럽고 힘이 들더라도 어떻게 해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답게 될 수 있는지, 천국을 천국으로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를 계속해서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그라고 자신을 알려주시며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와 교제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 속에서 함께 자라고 함께 성숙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